예, 아멘이시죠? 예, 이제나 어제나 내일도 영원까지 우리 주님이 함께 하시는 줄 믿습니다. 그 함께 하시는 주님의 말씀을 경청하시는 이 시간이 되기를 간절히 소원하고 주님의 계획과 역사 속에 늘 새겨지는 우리들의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어, 성경에 기록되어 있는 수많은 이야기들이 있습니다. 그 이야기들의 상당수는 위기에 대한 내용들을 다루고 있는 것을 우리들이 보게 됩니다. 각기 다양한 상황 그리고 다른 환경 속에서 일어나는 위기들이 성경에 굉장히 많이 언급되는데, 어, 하나님이 그러한 위기들을 기록해 놓으신 것은 어, 제가 생각하기론 우리의 인생이 실제로 위기와 괴로움이 많기 때문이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여러분, 지나오신 생각, 지나오신 세월들을 곰곰이 생각을 해보시면 우리가 평안의 때보다 근심의 시간이 더 많았고 안정을 지나고 있는 때보다 불안정을 지난 시간이 훨씬 더 많았음을 우리들은 생각해 보게 됩니다. 이처럼 우리의 삶은 요란함과 소란함으로 가득한데, 그러한 삶을 지나는 우리에게 성경은 우리 삶의 위기와 어려움이 가득하지만 그것이 우리들의 인생의 전부가 아님을 말해줍니다. 음. 여러분, 우리의 괴로움의 때에, 위기의 때에 우리를 견인하고 이끌어 가시는 분은 누구십니까? 위기와 괴로움에 있을 때 우리들을 은혜로 이끌어 가시는 분이 누구십니까? 우리들을 쉴만한 물가와 푸른 초장으로 이끄시는 분이 누구십니까? 바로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성경은 누가 우리와 동행하고 계시는지, 그러므로 우리들은 어떤 삶을 살아야 하는지를 명확하게 조명하고 우리들이 바라볼 수 있게 합니다. 특별히 오늘 우리들은 시편을 보고 있습니다. 여러분, 시편은 무엇입니까? 찬양입니다. 믿는 자들의 찬양이고 믿는 자들의 고백입니다. 이 찬양과 고백이 어떻게 시작될 수 있는가? 우리들은 왜 찬양할 수 있는가? 우리들은 누구 때문에 예배할 수 있는가? 우리들은 누구 때문에 기도할 수 있는가? 사랑하는 우리 모든 주님의 권속들, 위기에 봉착해 있는 우리들의 삶에 우리를 통치하시고 다스리시는 주님을 만나는 우리들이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그 주님을 맛볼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의 삶이 되어 영원까지 예배하고 영원까지 찬양하고 영원까지 주님의 몸된 교회로서 그 이야기에 새겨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시편 삼십사 편은 배경이 되는 구절이 있습니다. 그것은 우리가 함께 읽었던 사무엘상 이십일 장의 말씀인데요.
배경을 간단하게 설명하면 다윗이 사울의 시샘으로 인하여서 굉장히 심한 견제를 당하고 있습니다. 그 견제가 얼마나 심하던지 단순히 아 너무 힘들다 괴롭다 정도가 아니다 정도가 아니라 아 죽을 것 같다, 죽을 위험에 지금 이르고 있다라는 겁니다. 다윗이 이 위협을, 이 죽을 위협을 벗어나기 위해서 무엇을 합니까? 결국 왕궁을 벗어납니다. 그 왕궁을 벗어나는데 이스라엘의 모든 장소가 사울 왕의 영향력 아래에 있었으므로 사울의 영향력이 끼치지 않는 장소 블레셋으로 망명을 시도를 합니다. 사무엘상 말씀으로 추측을 해보면 아마 자신이 다윗이라는 것을 숨긴 상태에서 블레셋 땅으로 망명을 시도했던 것 같습니다. 그러나 블레셋 왕 아기스의 부하들이 얼마나 눈치가 빠르던지 망명을 시도하려는 인물이 다윗이라는 것을 눈치채고 아기스에게로 끌고 갑니다. 부하들의 보고를 듣고 아기스에게 끌려간 이 다윗의 가슴이 덜컥 내려앉았겠지요. 그때 멍하니 있지 않고 순간적인 기지를 발휘하는데 그것은 무엇을 하는 것이었냐면 미친 척을 하는 것이었습니다. 침을 질질 흘리고 문을 두들기면서 정신 나간 사람처럼 연기를 하니까 그것을 본 아기스가 왜 미친 사람을 내 집에 들여놓았냐며 다윗을 쫓아내게 됩니다. 그리고 나서 고백한 시가 뭐냐면 우리가 읽어본 시편 삼십사 편인 것입니다. 그래서 시편 삼십, 삼십사 편의 표제를 보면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을 것이에요. 다윗이 아비멜렉 앞에서 미친 채 하다가 쫓겨나서 지은 시. 여러분, 여기에서 말한 아비멜렉이 이름이 아닙니다. 블레셋의 최고 존엄, 최고 왕위에 있는 자를 아비멜렉이라고 하는데 이 아비멜렉 아기스에게 쫓겨나고 지은 시가 바로 이 시편 삼십사 편이라는 것이지요. 여러분, 오늘 이 본문 배경에서 느끼시듯이 다윗은 고난을 겪고 있는데 두 가지의 고난을 지금 겪고 있습니다. 첫째는 자신이 충실하게 섬기던 상관에게 죽임을 당할 뻔할 안타까운 상황에 처해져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한번 생각을 해보십시오. 여러분들이 열과 성을 다하고 계시는 직장이 있으시지요? 그 직장에서 내가 최선을 다해서 섬기고 있는데 그 직장의 상사가 여러분을 험담하고 비난한다면, 열심을 다해서 일하는 나를 향하여 비난한다면 여러분들은 어떤 마음이 드시겠습니까?
혹은 여러분이 그토록 사랑하는 가족에게 내가 최선을 다하고 전심을 다하고 열정을 다했는데 그 가족이 나에게 모욕을 하고 정죄를 한다면 여러분들은 어떤 감정과 어떤 반응을 하시겠습니까? 예, 지금처럼 아무 말씀 안 나오시겠죠? 예, 아무 말도 나오지 않아서 어안이 벙벙해서 어찌할 수 없으실 겁니다. 여러분, 다윗의 감정이 딱 이런 것이지요. 내가 최선을 다한 공동체, 내가 최선을 다한 상관, 내가 최선을 다해 섬긴 장인어른, 내가 목숨을 다하여 섬긴 하나님의 나라. 그런데 내게 온 것은 나의 공로를 인정하는 상급이 아니라 오히려 죽음의 위협이었다. 여러분, 이게 얼마나 괴롭고 힘듭니까? 내 수고가 헛되게 돌아왔다는 고난을 지금 다윗은 몸소 체험하고 있다라는 것이지요. 다윗이 경험한 또 다른 고난은 뭡니까? 원수 앞에서 수치스러운 모습으로 목숨을 연명해야 되는 겁니다. 자신의 목숨을 지키기 위해서 뭘 했다고요? 미친 척을 합니다, 여러분. 여러분, 다윗이 어떤 사람인데요? 이스라엘 민족의 서열 이 위 아니겠습니까? 이 블레셋의 군대들을 짓밟은 장본인 아니겠습니까? 하나님의 은혜와 존귀를 맛본 자 아니겠습니까? 이 블레셋과 전혀 전혀 상관할 수 없는 존귀하며 뛰어난 자가 이 다윗일진데 이 사람이 살아남기 위해서 원수 앞에 미친 척을 했다. 여러분, 얼마나 굴욕적이고 수치스러운 일입니까? 내가 멀쩡한데, 나는 정상적인데, 나는 은혜를 경험한 자인데 목숨을 구걸하기 위해서 내 원수 앞에서 침을 흘려야 한다. 미친 척을 해야 한다. 그게 얼마나 비참한 상황입니까? 지금 다윗은요, 바로 이러한 총체적인 고난과 어려움 가운데 있는 겁니다. 내가 해왔던 그 모든 것이 헛되게 돌아온 아픔과 그리고 나의 목숨을 연명하기 위해서 내 원수 앞에서 침을 흘리는 수치를 당해야 되는 것. 이 어려움 가운데 지금 다윗이 직면해 있는 것이지요. 그가 이런 상황을 지나고 이러한 상, 상황을 넘어갔을 때 내뱉은 고백이 뭔지 아십니까? 여러분, 시편 삼십사 편입니다. 일 절엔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는데요. 여러분, 삼십사 편 일 절을 함께 읽어보죠. 시작. 내가 여호와를 항상 송축하며 내 입술로 항상 주를 찬양하리이다. 아멘. 내 원수 앞에서 실컷 굴욕을 겪고 나와서 하는 말이 주님을 찬양한답니다. 내 입술로 항상 주님을 찬양한다라는 믿기지 않는 고백을 지금 하고 있는 것이지요. 굉장히 놀라운 고백입니다, 여러분.
누가, 여러분, 어느 누가 굴욕을 당하고 수치를 당하는 상황에서 찬양이 나올 수 있겠습니까? 내 이 비참한 처지를, 지금 이 상황을, 이 환경을 누가 찬양으로 반응을 할 수 있겠습니까? 여러분, 저의 이야기를 좀 하게 된다면, 여러분, 제가 군대를 전역하고 나서 이제 공부를 열심히 하려던 찰나에 어떤 일이 벌어졌냐면 아버지의 사업이 뭔가 잘못됐어요. 그래서 제가 드라마에서 보는 것처럼 우리 집에 사람들이 쳐들어오더니 빨간 딱지를 곳곳에 가구에 붙여버리는 것입니다. 그 장면을 제가 보는데 이게 분이 나서 견딜 수가 없는 것이죠. 아니, 이 상황이 오기까지 왜 아버지는 막지 못하셨을까? 굉장히 화가 났고, 이 상황을 왜 하나님께서는 허용하셨을까? 하나님께 분이 났습니다. 왜 이런 상황과 이런 수치가 나에게 벌어진 것일까? 나는 열심히 살려고 했고 나는 열정적으로 이제 잘 해보려고 했는데, 이제 공부 열심히 하고 한 명의 신학생으로 한 명의 사역자로 잘 살아보려고 했는데 왜 나에게 이런 수치스러운 일이 있을까? 분을 품게 되었습니다. 아, 저만 그렇군요, 여러분. <laughs> 여러분, 이게 사람의 모습 아니겠습니까? 수치를 당한 자, 고난을 당한 자, 어려움을 당한 자의 이 반응이, 예, 역시 저만 그렇습니다. 예. 이게 사람의 모습인 것이지요. 고난 중에, 수치 중에 하나님을 향한 원망을 쏟아낼 수바, 쏟아낼 수밖에 없는 존재가 바로 우리의 모습이더라. 그것이 바로 사람의 한계고 사람의 모습인 것이지요. 그런데요, 여러분, 다윗은요, 이 수치와 이 고난의 상황 속에서 자신의 시각을 달리하는 것을 우리들이 보게 됩니다. 다윗은 고난과 수치에 주목을 하지 않고 누구를 집중합니까? 그 너머에 계시는 주님을 주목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여러분, 다윗이 지금 목숨을 부지한 것이 뭐 죽일 가치가 보이지 않을 정도로 너무나도 막 리얼하게 막 메소드 연기를 해서 살아난 것일까요? 막 침을 막 한 바가지로 막 흘리고, 예람이가 한 바가지로 흘리는데 얘 막 그렇게 막 침을 흘리고 막 문을 막 너무 미친 사람처럼 두들기고 어, 이런 메소드 연기를 했기 때문에 살아난 겁니까? 아닙니다. 아무리 다윗이 미친 척 리얼하게 연기를 할지라도 왕이 언짢아 한다면 죽을 수밖에 없는 것이 바로 다윗의 상황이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놀라운 것은요, 아기스가 그의 신병을 거스르게 한 다윗을 죽이라고 한 것이 아니라 쫓아내라고만 했다는 것이에요.
어, 이게 정말 대단한 것 아니겠습니까? 이 상황을 다윗은 어떻게 시편에 이야기를 하냐면요, 여러분 육 절에서 칠 절입니다. 함께 읽어볼까요? 시작. 이 곤고한 자가 부르짖음에 여호와께서 들으시고 그의 모든 환난에서 구원하셨도다. 여호와의 천사가 주를 경외하는 자를 둘러 진치고 그들을 건지시는도다. 아멘. 자신이 지금 이렇게 살아있는 것이 내가 기가 막히게 연기를 잘해서가 아니라는 것을 고백하는 것이지요. 지금 내가 구원을 얻고 살아남은 비결은 하나님께서 이 곤고한 자의 처지를 이해하시고 들어주셨기 때문이더라. 여러분, 다윗이 주목한 것은요, 내가 이렇게 수치스러울 수밖에 없는 상황을 인정하신 하나님 미워가 아니라, 이러한 상황 속에서도, 내가 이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살아남을 수 있게 하신 그 주님의 선하신 손길과 선하신 역사를 주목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나의 곤고함과 수치를 넘어서서 주님의 선하심을 맛볼 수 있는 자들이라면 그 사람의 결국은 무엇으로 연결되냐? 하나님의 생명과 하나님의 역사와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로 연결된다는 것입니다. 나의 인생이 수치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푸른 초장과 쉴만한 물가로 연결하시는 하나님의 위대하신 선함에 우리들은 다다르게 된다는 것이지요. 우리들이 아무리 굴욕적인 상황에 처해 있을지라도 하나님이 둘러 진쳐주신다면 우리는 건짐을 받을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지금 이 순간, 이 환경, 내가 굴욕적으로 느끼는 그 상황과 환경 가운데 처해 계시는 분들 계십니까? 잘 되었던 나의 기업이 한순간에 무너지거나, 호언장담했던 나의 건강이 순식간에 무너지거나, 아니면 내 남편과 내 자식이 나를 비난하고 또 혹여 내 남편과 내 자식에게, 내 아내에게 안타까운 일들 예, 벌어질 수 있고 수치와 괴로움 일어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때 우리들이 변함없이 해야 할 고백은 무엇이 되어야 하냐면 주님은 선하십니다입니다. 나의 이 수치와 나의 이 괴로움과 나의 어려움을 넘어서서 일하고 계시는 주님이 계시다. 바로 이것이 우리들의 고백이 되어야 하고 우리들의 찬양이 되어야 하고 우리들의 간절한 갈망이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다윗은 팔 절에서 구 절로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여러분 함께 읽어볼까요? 너희는 여호와의 선하심을 맛보아 알지어다. 그에게 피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너희 성도들아, 여호와를 경외하라. 그를 경외하는 자에게는 부족함이 없도다. 아멘. 사랑하는 주의 권속들, 다윗은 고백합니다. 여호와의 선하심을 맛보아 알지어다.
우리들은 내가 감정적으로 평안할 때 혹은 내 사업이나 내 계획이 잘 될 때 그때 하나님이 선하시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예, 뭐 그것도 맞는 이야기이긴 하지만요. 여러분, 우리가 주님이 선하시다고 인정하신다면 이것도 아셔야 됩니다. 우리의 위기의 순간을 마주할지라도 주님은 선하시다. 우리의 계획대로 되지 않아도 주님은 선하시다. 내 뜻대로 되지 않아도 주님은 선하시다. 내가 수치를 당하는 순간을 만나도 주님은 선하시다. 예, 점점 아멘이 줄어들죠? 예. 왜일까요? 우리 주님은 실수가 없으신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들의 인생을 향하여서 기막힌 일을, 크고 비밀한 일을 계획하고 계신 분이 우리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선하신 주님께서 우리를 향하여서 더 높고 위대하신 일을 이루고 계십니다. 그러니 사랑하는 주의 권속들이여, 오늘 본문 말씀의 제목입니다. 여호와의 선하심을 맛보아 알아가십시오. 여호와를 경외하는 일들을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 주님께서 행하실 놀라울 일들을 기대하며 기도하십시오. 새 일과 새 소망을 이루실 그 주님께서 여러분들의 결국을 소망과 은혜로 연결해 주실 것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꽤 많은 나날들이 남았습니다. 이 꽤 많은 나날 동안 주님은 변함없이 선하실 것입니다. 그러니 주님의 권속들이여, 선하신 주님을 매일같이 맛보아 아십시오. 그래서 매일같이 찬양하고 경배하며 예배가 끊이지 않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간절히 소원하고, 특별히 하늘의 복을 받아 세상의 복이 되는 우리 용인 영락교회가 되시길, 그리고 이 자리에 계시는 또 영상으로 예배드리는 모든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오늘도 우리들을 향하여 주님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영원하신 줄 믿습니다. 그 위대하시고 아름다우신 주님을 우리들이 매일의 삶 속에서 맛보아 알기를 원합니다. 내 수치 속에서도 주님이 선하심을, 내 괴로움 중에서도 주님이 선하심을, 내 어려움 중에서도 주님이 선하심을, 내 뜻대로 되지 않는 그 상황 속에서도 주님이 선하심을 우리들이 맛보아 알 수 있도록 성령으로 충만하게 하여 주시옵고, 특별히 이러한 제목을 가지고 찬양하고 기도할 우리들 위해 약속의 말씀을 허락하여 주시고 성령의 담대함을 허락하여 주시사 요동치 않고 흔들리지 않고 넘어지지 않는 우리 모두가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함께하여 주실 주님 기대하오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